이월 삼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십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십 장입니다. 하나님의 진리 등대 길이 길이 빛나니 우리들도 등대되어 주의 사랑 비추세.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는 이 건져내어 살리세. 죄의 밤은 깊어가고 성난 물결 설렌다. 어디 불빛 없는가고 찾는 물이 많구나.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너의 등불 돋우어라. 거친 바다 비춰라. 빛을 찾아 헤매느니 생명선에 건져라. 우리 작은 불을 켜서 험한 바다 비추세. 물에 빠져 헤매느니 건져내어 살리세. 아멘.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백사십사 페이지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우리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 두 절 말씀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아멘. 네. 지금 현재 세례 요한이라는 사람이 한창 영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르고 세례 요한을 주목하는 그런 상황에서 세례 요한의 매니아, 아, 매니아 소위 말하면 이제 제자들이 생겼어요. 어, 그들이 누구냐면은 먼저 여기 삼십육 절에 오 절에 보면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 그러니까 요한의 제자 중 두 사람이 누구냐면 나중에 보니까 이 사도 요한, 요한복음을 쓴 사도 요한과 안드레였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요한이나 안드레나, 그리고 나중에 또 이제 베드로도 만나고 나중에 또 빌립도 만나고 나중에 또 나다나엘도 만나는데, 이들이 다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바는 예수님의 제자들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전에 누구의 제자였냐면은 다름 아닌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라는 거예요. 물론 열두 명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 중에 여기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섯 명이 나오는데, 이 다섯 명이 예수님의 제자로 알고 있는 이 다섯 명 얘네들이 사실은 그에 앞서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가 소위 말해서 이제 옮겨 탄 거예요. 어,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가 이제 예수님의 제자로 이렇게 이제 옮겨 타는 이제 그런 장면을 보게 되는데, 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예수님이 처음으로 제자들을 부르시는, 그러니까 제자들을 만나서 부르시는 장면, 그 중에 다섯 명을 부르시고 만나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자, 먼저 삼십육, 오 절 다시 보면 세례 요한의 제자 두 사람이 누구라고 그랬어요? 사도 요한과 안드레. 자, 세례 요한이요, 이들에게 예수님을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죄를 지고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자꾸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키고 예수님을 주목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세례 요한의 사명이었잖아요. 세례 요한의 사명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어떤 소리예요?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하게 하는 그러한 소리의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아니고 사실은 예수님을 주목해라. 예수님을 봐라. 그래서 이 두 명의 제자가 세례 요한 스승의 말을 듣고 예수를 이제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보고 싶어서 이제 몰래 몰래 따라가라는데, 그러니까 이제 뒤를 미양하는 거예요. 뒤를 미양하는데 예수님께서 갑자기 뒤를 확 돌이켜서 돌이켜갖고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무엇을 구하느냐? 삼십팔 절에 보세요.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근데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확 돌아보면서 무엇을 구하느냐 그랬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같으면 누가 자기를 몰래 몰래 따라와. 갑자기 뒤를 확 돌아보면서 그 사람한테 뭐라 그랬어요? 그럼 왜 따라오냐? 니들 뭐야? 왜 따라오냐? 그랬겠죠. 근데 성령이니까 그런 말을 좀 이렇게 약간 에, 뭐라 해요? 완곡어법으로 쓴 겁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그랬더니 이제 얘네들이 뭐라 그래요? 삼십팔 절 다시 보세요. 랍비여, 선생님 어디 계십니까? 어느 여관에 묵고 계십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요? 삼십구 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열 시쯤 되었더라. 예수님이 아, 이제 두 명의 제자가 예수님 몰래 따라가다가 도대체 예수님 저 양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싶어가지고 어, 따라가다가 예수님께 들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뭐 구해? 왜 따라와? 그랬겠죠. 그러니까 어디 계십니까? 그래? 그러면 와서 보라. 와서 보라. 어, 와서 보라. 여기서 이제 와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그런 말 있죠? 와보라. 뭐 어떤 전도 축제 같은 거 할 때, 뭐 축복 대성회 할 때 제목이 와보라 그런 거잖아요. 와보라는 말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래 와봐라. 그래서 예수님의 말대로 예수님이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하루 종일 거기서 예수님과 함께 했던 겁니다. 누가요? 사도 요한과 안드레가. 자, 그 중에 안드레는 베드로의 동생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이 계신 곳에 가서 하루 종일 예수님과 함께 하면서 가만히 듣고 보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 같아. 지금 유대인들은 메시아 대명사, 대망사상이 있다 그랬잖아요. 어떤 민족적 영웅이 나타나가지고 이 나라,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를 로마 압제로부터 벗어나게 해줄 수 있는 이런 영웅, 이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 이분이 바로 메시아 같아. 그래갖고 안드레가 자기 형한테 찾아가서 형, 형, 우리가 메시아를 만난 것 같아.
그래갖고 이제 베드로가 또 누굽니까? 열심히 특심이잖아요. 동생 말 듣고 그래? 그럼 가보자 해가지고 어, 베드로가 이제 동생이 형을 전도해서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어. 자, 우리 사십일 절 사십이 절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때 처음으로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딱 알아보고, 야, 네가 지금은 시몬이지만, 원래 이제 베드로 이름이 시몬인데 예수님이 개명을 해주신 거예요. 네 이름을 앞으로 뭐라고 하리라? 베드로, 게바. 게바가 베드로라는 뜻이거든요. 게바, 베드로라고 하라. 이게 바로 예수님과 베드로의 운명적인 첫 만남. 그리고 그 다음 날 사십삼 절, 사십삼 절 보세요. 이튿날에 예수님이 또 이제 갈릴리로 옮기시다가 누굴 만나요? 빌립 만나요. 그래서 빌립에게 나를 따르라. 이 빌립이 그 안드레 베드로 형제와 한 동네 사람이었거든요. 그래갖고 이 예수님이 빌립을 전도하고 또 이 빌립이 이 누구를 전도해요? 나다나엘. 이 나다나엘은 친구 따라 강남 가듯이 친구 따라 빌립을 따라 왔는데 이때 예수님 만난 거예요. 나다나엘. 그래서 예수님이 그 나다나엘에게 에, 그러잖아요. 사십칠 절 보세요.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 보고 딱 하시는 말씀이 이거예요. 어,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간사한 것이 없다. 그리고 아까 베드로에게는 뭐래요? 네가 시몬이지만 이제부터 베드로라고 하리라. 이게 이제 예수님과 처음 만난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총 다섯 명이죠. 자, 선수, 순서대로 해볼까요? 요한, 사도 요한, 요한복음서 사도 요한, 또 안드레. 두 사람이 먼저 만나고, 그리고 안드레가 자기 형을 전도했죠. 베드로. 그다음에 그 다음 날 빌립, 빌립이 자기 친구 누구 전도해요? 나다나엘. 그래서 총 다섯 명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애들이 다 뭐 누구 제자였어요? 세례 요한의 제자였어요. 세례 요한의 매니아들이었어요. 세례 요한을 따라다니던. 근데 이들이 이제 세례 요한의 소개로, 세례 요한의 중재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그러한 장면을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몇 가지 중요한 진리가 있어요. 첫 번째가 뭐냐? 지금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데 예수님이 어때요? 직접 만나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항상 뭐예요? 예수님을 만나는데 사람을 통해서 만나요. 맨 처음에 두 사람이 예수님 만났죠. 누구요? 사도 요한, 안드레. 근데 사도 요한 요한이 직접 예수님 만났어요? 누구의 중재로? 세례 요한의 중재로. 세례 요한의 중재로 사도 요한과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 다음에 또 이 안드레 동생의 중재로 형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나고, 어. 그리고 이제 또 빌립, 빌립은 물론 직접 예수님을 만났어요. 사십삼 절에 보면. 근데 빌립이 예수님을 만나고 누굴 만났어요? 또 빌립의 소개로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다는 거는요, 예수님이 직접 만나 주시기도 하지만, 사울 같은 경우 그러죠. 사울 같은 경우 다메섹 가다가 예수님이 직접 만나 주셔요. 그런 경우는 특이한 케이스예요. 대부분 일반적인 케이스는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아마 우리 성도들도 이렇게 대부분 보면 어떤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 만나는 경우가 참 많아요. 물론 그 중에 개중에 특별한 사람은 직접 예수를 만난 적도 있지만 사실 그것도 따지고 보면 사람을 통해서 예수를 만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내가 예수님 만나서 예수를 믿게 된 것은 누군가가 나를 통해 나에게 전도를 했던 거예요. 누군가가 나에게 예수님을 어, 소개해 주, 주었기 때문에 내가 예수를 만나서 예수를 믿어서 죄사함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거. 여러분, 내가 지금 예수를 만난다는 것은 누군가를 통해서 예수를 만난 거예요. 그렇다면 나도 뭐예요? 누군가에게 예수를 전해야 하는, 예수님을 만나게 하는 그 사명이 오늘 나에게, 그 역할이 나에게 있다라는 것. 기독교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역사는요, 늘 하나님의 사람, 전도자라고 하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 전달, 전달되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그 갈릴리 그 십자가 사건, 예루살렘의 그 십자가 사건이 이천 년 동안 사람들의 전달, 전달, 전달 통해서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에 이천 년대에 살고 있는 대한민국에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이 복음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사람을 통해서 증거된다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 바래요. 두 번째, 자, 이 전달되는 입장에서 중요한 말이 나오죠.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와서 보라, 와 보라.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사십육 절에 보세요. 나다나엘이 그러죠. 빌립에게, 빌립이 나다나엘 자기 친구에게 예수님 소개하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그랬더니 빌립이 뭐라 그래요? 와서 보라. 또 그래요. 예수님도 그러고 빌립도 그러고 와 보라. 그러니까 와서 본 거예요. 예수님을 와서 본 거예요. 예수님을 봤기 때문에 본 예수를 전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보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듣는 게 아니고 곧 보는 겁니다.
기독교는요, 보는 거예요. 경험한다라는 거죠. 본다라는 게 경험하는 거잖아요. 우리 그런 말이 있죠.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백 번 들어봤자 소용없다. 한 번 보는 게 훨 낫다. 경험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경험치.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은요, 내가 경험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머리로 듣고 끄덕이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로 예수가 그리스도고 정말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아, 기독교는 예수님을 만나는, 예수님을 보는 그런 경험의 종교. 예수님을 만난 경험이 있는 사람이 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내가 맛집을 경험한 사람이 맛집 소개하잖아요. 내가 맛집도 경험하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이 맛집 소개할 수가 없죠. 내가 경험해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예수가 하나님의 사실을 경험해봐야 내가 예수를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와보라. 예수님이 계속 와보라 그러는 거예요. 와보라. 마지막 세 번째요. 예수님을 사랑해야 돼요. 내가 예수님을 뜨겁게 사랑한 사람이 예수님을 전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삼십구 절 다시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거하니 때가 몇 시예요? 열 시. 열 시가 이제 오후 네 시입니다. 오후 네 시. 자, 이게 언제 있었던 일이죠? 이게 에이디 삼십 년경 있었던 일이죠. 예수님 공생할, 공생애 때니까. 근데 여러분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요한복음은 언제 썼다 그랬어요? 몇 년도에? 에이디 구십 년경에 쓴 게 요한복음이에요. 사복음 속에서 가장 늦게 기록된 게 요한복음 에이디 구십 년경. 그러면 에이디 구십 년경에 썼는데 어, 언제 얘기를 쓴 거예요? 에이디 삼십 년경. 언제? 육십 년 전의 일을 요한이 기억했다가 쓴 겁니다. 물론 성령께서 이제 감동 주셨겠지만, 근데 육십 년 전의 일을 지금 사도 요한은 또렷이 기억하고 있어요. 이게 사도 요한에게서 이거는 예수님 만난 첫사랑이거든요. 그때 지금 정황이 어떻고 그날 몇 시에 만난지도 기록하고 있어요. 그날 오후 네 시였어. 육십 년 전의 일을 오후 네 시까지 기억하는 거예요. 놀라운 기억력 아닙니까? 여러분, 내가 육십 년 전의 일을 아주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간까지. 그 얘기 뭐예요? 그때 기억이 너무 뭐예요? 선명하게 사무친 거예요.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 잊어버릴래야 잊어버릴 수가 없어. 언제, 뭐까지? 오후 네 시였다는 그 사실까지. 이게 첫사랑이거든요. 여러분, 왜 이렇게 사도 요한이 육십 년 전의 일을 기억할 수 있을까요? 왜요? 사도 요한에 있어서 예수님은 사랑이었어요. 첫사랑. 여러분, 첫사랑 기억나요, 안 나요? 첫사랑은 다 기억나요. 그래서 그런 말이 있어요. 사랑은 기억이다. 너무너무 사랑한 사람이기 때문에, 너무너무 사랑했던 그 체험이기 때문에 잊어버릴래야 잊어버릴 수가 없어. 또렷이 기억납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에서 예수님은요, 사랑 자체였어요.
오죽하면 육십 년이 지나도 이게 안 잊어먹을 정도예요. 첫사랑이. 그래서 사도 요한을 사랑의 사도라고 하는 거예요. 사랑의 사도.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은 사랑 자체였어요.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분이었어요. 그럴 때 육십 년이 지난 이 시점에 육십 년 전에 이렇게 기억했다가 이렇게 쓰는 거예요. 뭐까지? 그때 분위기, 그때 정황, 막 지금 몰래 몰래 따라가다가 들켰잖아요. 딱 예수님이 와보라! 그냥 따라가서 그날이 오후 네 시야. 이 정도로 자세히 또렷하게 사도 요한에게 예수님은 사랑의 기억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과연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여러분, 이게 우리 신앙의 잣대입니다. 우리가 이제 건강검진 하듯이 영적인 검진을 해야 돼요. 뭐로? 어떤 항목으로? 내시경이 아니라 내시경을 갖고 딱 들이대요. 내 중심에. 과연 나는 예수를 사랑하는가? 이게요, 제가 볼 때는 모든 신앙생활의 관건이 바로 예수 사랑이에요. 예수 사랑하면요, 모든 게 다 되게 돼 있어요. 사랑 안에 다 녹아지잖아요. 사랑 안에 다 순종도 되고, 사랑 안에 기도도 되고, 사랑 안에 전도도 되고, 사랑하면 봉사, 헌신, 충성 자동적으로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랑을 안 하니까, 예수 사랑이 적으니까 힘든 거예요. 기도가. 헌신, 충성이 힘겨운 거예요. 예수 사랑이 적으니까 전도가 안 되는 거예요. 예수 사랑, 뜨거운 예수님의 사랑, 이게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을 북돋는 원동력이 되는 겁니다. 전도도 마찬가지예요. 전도 분위기겠어요? 기도, 예배, 헌신, 충성, 예수 사랑. 그래서 여러분, 그걸 구하세요. 하나님, 사도 요한이 육십 년 전의 일을 또렷이 기억할 정도로 뜨겁게 사랑했듯이 나도 예수 사랑할 수 있도록. 그리고 복음은 항상 뭐예요? 사람을 통해서 증거되는데, 전달되는데, 오늘 내가 전해야, 예수님을 전해야 할 사람이 누군지 앞으로 가슴에 품고 예수님 사랑함으로 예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어, 내가 먼저 예수님을 경험할 수 있도록, 와보라, 경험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한날 허락하셔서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예수님을 날마다 날마다 말씀을 통해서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생생히 경험하고, 내가 경험한 예수를 더 뜨겁게 사랑함으로 예수님 사랑하는, 내가 사랑하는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 전달 증거하는 증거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승 권사님 내일 수술이 예정되어 있는데 아무런 후유증 없이 잘 수술되게 하시고 온전히 회복되고 치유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어르신들, 하나님의 노년의 어르신들 붙잡아 주셔서 행여라도 넘어지지 않도록 그 행보를 강건하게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